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2018년 북미 원주민 선교 개회 예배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2018년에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모인 모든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모든 선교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그곳에 이미 성령님께서 가셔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올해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특별히 오늘 또 뉴저지 교회 협의회 윤명호 목사님을 세우셨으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그 말씀에 화답하게 하시고 또한 2018년 우리 원주민 선교를 위해서 들리는 그 말씀이 우리 모두 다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정말로 말씀을 붙들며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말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시작합니다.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